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jetpack 모드에서 이어지는 거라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 아니, 이 자식이 왜 하늘에 떠, 떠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전 모드인 힘이 없는 차량 jetpack 모드를 보고 오십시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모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Inner Force 모드, 즉 즉 그겁니다. 광범위한 초능력 모드. 약간 그 매그니토를 어? 저기 뭐 착지하는데? 매그니토가 금속을 띄우는 거를 이제 주변을 다 띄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어, 이 주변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번 시험해 봅시다. 어... 어... 올라가라. 들썩들썩밖에 못하는데? 뭐야 이거, 이 모드 왜 이래? 들썩들썩? 그게 최선인가요? 아! 오! 이게 <laughs> 이게 이게 키를 그거네. 모드 키를 저 자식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모드 키를 그거네. 계속 눌러야 되네. 한번 쭉 누르는 게 아니라 뭐 옛날 뭐 패미컴 같은 거 그 게임패드처럼 터보 버튼 없는 것처럼 계속 눌러야 되네. 이렇게요. 하늘에 날아다니는 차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답죠? 헷. 여기 오는 애들은 전부 다 날아갑니다. 반경 수 미터에 오는 녀석들은 전부 다 날려버릴 거야. 이것이 바로 Inner Force 모드! 그리고 낙하하면은 대폭발. 다시 날려서 어, 오토바이 날아가세요. 대폭발. 역시 나야. 간단하구만. 아니, 과속을 하다니! 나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은 오로지 빠르게 달리는 것뿐. 개처럼 뛰어! 아, 어, 아니, 구급차가 왔잖아. 무슨 일입니까? 여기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돌아갈 수 없습니다.
떨어져라. 천보냉! 룰루룰루. 아주 좋아. 혼란하다, 혼란해! 사람들은 띄울 수가 없고, 이거 완전 그건데 매그니토인데? 금속 자동차만 띄울 수 있나 보다. 이너포스 모드. 거기 잠깐만요. 뭘 찍고 있는 겁니까? 음, 소방차. 소방차도 떨어지고. 저기다, 저기! 교통체증 일어난 곳에 또 달려가. 아, 무슨 몇 번을 나가는 거야? 교통체증을 대체 몇 번을 구하는 거지, 난? 바로 곳입니다. 아니, 차들 막혀있잖아! 앞에는 나쁜 녀석들. 떨어져라. 아이스크림 트럭도 가솔린 트럭도 전부 다 떨어져라. 나약한 인간들. 이제부터 인간은 신인류가 지배한다. 초능력을 갖지 못한 너희들을 우리가 지배한다. 우리들이 박해당하면서 살 수는 없다. 이제 우리가 새로운 인류다! 아이스크림 트럭은 이제 하늘에서 캐치해서 처먹어. 하늘을 날지 못하고 하늘에 띄우지 못하는 인류들은 도태되기 마련이다. 하늘을 지배하라. 초능력을 지배하라. 바로 이너포스 모드였습니다. 주변에 있는 반경 수미터의 차량들을 전부 다 하늘로 띄울 수 있는 모드. 단점은 터보키가 없어서 노가다를 좀 해야 돼요. 차량들이 승천하고 있어. 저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새로운 유토피아인가? 아니, 지옥이야. 아, 어, 올라가! 난 누워서도 능력을 발동할 수 있지. 일정 높이가 되면은 저절로 떨어져, 애들이. 우후! <laughs> 혼란하다, 혼란해! 이너포스 모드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인류에 서는 것은 단 하나의 신인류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 즐겨찾기. 와, 저기 내 머리 바로 위쪽에 보이는 저 X자. 바로 엑스맨을 표시하는 것이지. 엑스맨의 서막이다. Days of Future Past. <laughs> 이래션이었고요. 아포칼립스인가 무슨. <laughs> 이래션이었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코멘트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아주 그냥 받고 난리 났네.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